안녕하세요. 만세력입니다. 오늘은 일월 십삼일입니다. 오늘의 탄생화는 수선화, 꽃말은 신비입니다. 오늘의 꽃은 치자나무, 꽃말은 청결입니다. 호랑이 관련 속담 열두 번째입니다.
범 아가리에 날고기 넣은
슴. 욕심쟁이에게 간 물건은 도로 찾지 못한다는 말.
범 없는
고래는 토끼가 스승이라.
자기보다
잘난 사람이 없는 곳에서 못난 사람이 내로라 하고 잘난 체함을 비유하는 말.
범에게
물려가도 정신을 차려라.
범에게
열두 번 물려가도 정신을 차려라. 아무리 위기에 처해도 정신을 차리면 살아날 길이 있다.
범에게
날개. 체력이나 재주 있는 사람이 그 위에 더 좋은 조건을 갖게 됨의 비유. 큰 힘을 가진 데다가 더 세찬 힘이 주어졌다. 범은 그려도 뼈다귀는 못 그린다. 겉은 알아도 속마음까지는 알아낼 수 없다는 말. 오늘의 박보장기 일곱 수 한승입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.